안녕하세요. 반가워요, 동부고성님. 아, 우리 동부고성님은 거의 항상 일 번이네. <laughs> 근데 뭔가 화면이 좀 작아진 것 같기도 하고, 아닌가? 뭐지? 화면이 좀 작아진 것 같지 않아요? 다들 자나 보다. 다들 자나 보다. 아닌가? 내 화면에서 좀 그렇게 보이는 건가? 뭔가 화면이 작아진 것 같아. 아이고 아이고, 잘못했다. 아직 열두 시 오 분이 안 돼가지고 다들 제가 열두 시 오 분에 맞춰놨거든. 동부고성님 잘, 잘 있었어요? 장, 조문은 잘 다녀오셨죠? 우리 동부고성님이 총대 메고 조문 다녀오셨는데. 크롱님은 뭐하지? 크롱님은 뭐하는 걸까? 다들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어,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 구경하고 뒤풀이 좀 하고, 어, 그리고 지금 복귀 중이에요. 복귀 중에 잠깐 켰어요. 잠깐. 예. 이렇게 글들이 없어. 아무도 뭐 글을 안 적어. 우리 초코요님 자고 있나 보다. 유연왕님도 자는 것 같고 다들 자나 봐.
동부고동님 왜 인사만 하고 사라졌어요? 인사만 하고 어디로 없어졌어? 아닌가? 내가 지금 채팅글이 안 보이는 건가? 채팅글 좀 적어줘봐요. 누구 계셔? 저는 지금 열심히 복귀하고 있어요. 복귀하고 있는데 복귀하다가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 아, 방송을 좀 켰어. 동부고성님 일 등, 커피우유님 이 등. 네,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크루즈 컨트롤 모드가 선택되었습니다.
동부고성님 잘 있었어요? 잘 쉬었어요? 조티라고요? 그게 뭐예요? 조티가 뭐야? 아이, 묘연왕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저 눈이 너무 안 좋아져서 이거 글씨가 잘 안 보인다. 이제 이 글씨가 잘 안 보이네. 아, 좋아요 누르고 튀기. 튀티야 튀티? 조티 조티? 조티 조티? 음, 동부고성님 잘하셨어요. 동부고성님 요즘에 진짜 우리 방 진짜 자주 들어오신다. 잘 들어오신다. 어, 너무 피곤해 근데 지금. 어, 정말 차 세워놓고 자고 싶다. 너무 피곤해, 너무 피곤해. 미쳐버릴 것 같아.
어, 비올라 연주회였어요. 비올라 연주회, 비올라. 예. 어제 신의악단도 어, 총 거의 한 이백 명 넘게 오셔가지고요. 진짜 완전 관람 다 너무 잘하시고 은혜 너무 많이 받으셨다고 진짜 잘 됐어요. 어제 거의 한 관람객만 이자 이백 분 넘게 오셨어요. 예, 이백 분 넘게 오셔가지고, 예, 저 잘 뻔했죠. 여러 번 잘 뻔했죠. 어. 근데 잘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일 부 끝나고 십오 분 쉬고 다시 일 부로 하는데 일 부, 이 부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. 그래갖고 잠들 뻔했는데 갑자기 쉬래. 이거 뭐야? 이러고서 나갔다 들어와서 또 좀 약간 잠들 뻔한데 어, 끝났어요. 예, 그래서 그렇게 해서 끝났고, 어제 신의악단 어우 브이아이피 그거는 감독님이랑 무대 인사 오셨었고 한 이백 명 넘게 왔어요. 거의 한 이백 명 훨씬 넘게 오셔서 완전 성황리에 행사가 마무리됐죠. 예. 어, 그래요? 아, 전 솔직히 비올라가 무슨 악기인지도 잘 몰라요. <laughs> 예, 행사 겸 그래가지고 그냥 가긴 간 건데, 전 사실 비올라가 무슨 악기인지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. 예. 무슨 악기인지도 모르는 거를. 참고로 저는 어, 한 열두 시 이십 분 중에 방송 종료할 거예요. 한 십 분 정도만 방송 더 하고 종료할 거예요. 잠깐 킨 거예요. 어제 신의악단 할 때 방송 키려고 방송 장비, 장비 다 챙겨갔거든요. 와, 근데 방송을 할 수가 없어. 와, 너무 사람이 많이 오고, 와, 너무 바빠서,
오빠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? 지연이 안 보고 싶었어.
아, 엄청 보고 싶었지, 우리 지연이. 아우, 너무너무너무너무 보고 싶었지, 우리 지연이. 완전 보고 싶었지, 우리 지연이. 와, 사람도 너무 많이 오고, 와, 이거를 막 티켓 배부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마카롱님 오셨거든요? 마카롱님하고 인사도 제대로 못했어. 마카롱님 처음 봤는데 인-, 얼굴도 제대로 못 보고 인사도 제대로 못했어요. 예. 와, 이 주 만에 관, 관객이 이백 명이 넘게 오셨어요. 대박이죠. 어제 크롱님하고 마카롱님하고 뭐 이렇게 몇, 많은 분들 오셨다 가셨는데, 와, 크롱님은 초대받아서 왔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이거 티켓팅 해주고 있었어요. 티켓 배포해주고 있었어.
<laughs> 아, 킬까 말까 진짜 고민 많이 하다가, 와, 이거를 키면은 감당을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냥 안 켰어요. 예. 우리 마카롱님은 자고 있나 보다. 맞아요. 지금 그냥, 지금도 아, 피곤해가지고 얼른 가고 싶은데, 어제도 방송 못 켜고 오늘도 계속 바빠서 방송을 못 켜서 방송을 잠깐 켜야겠다 싶어서 방송을 켰어요. 근데 이게 이 주 만에 진행된 행사고 막 그러다 보니까 진짜 완전히 그거 하게 된 것 같아요. 예. 아, 저 어제 크롱님 거의 일일 직업 체험한 것 같아. 어. 후. 그래, 크롱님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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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박수 박수 박수. 무슨 상 받으셨어요? 아, 그러셨구나. 아, 오태훈한테 표창받은 건데 어떻게 칭찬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? 어쩐 거예요? 내용이 뭐예요? 축하드려요. 내용이 뭐야? 이재명 대통령님 잘 사랑해준다는 상이에요? <laughs> 크롱님 어떻게 잘 알고 있네. 거기에 이재명 대통령님이 딱 들어가셨어야 되는데.
어, 눈 진짜 많이 와요? 저도 여, 오늘 밤에 눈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막 가고 있는데 여긴 눈 하나도 안 와요. 크롱님네 눈 많이 오나 보다. 진짜요? 크롱님네 시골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? 크롱님네 시골이라 어쩔 수 없나 보다. <laughs> 시골 여자, 시골 여자. 시골 여자, 시골 여자, 시골 여자. 시골 여자, 시골 여자, 시골 여자. <laughs> 세훈이가 월급 깎았어요? 오세훈 이 새끼는 맨날 이렇게 지 맘대로 뭘 했어. 이놈의 새끼. 사 분 후에 방송 종료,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 다들 열심히 수다 떠세요. 몇 분 안 남았어요. 예, 사 분 후요. 아, 마카롱님 안녕하세요. 아, 그날 너무, 어제 너무 바빠가지고 우리 마카롱님하고 얘기도 한번 제대로 못했어요. 마카롱님 어제 잘 들어갔죠? 와, 너무 바빠서 선물도 준비해놨는데 선물도 못 주고, 와, 장난 아니었다는. 잘하셨어요.
여러분들 채팅글 빨리빨리 올려요. 이제 몇 분 안 남았어. 삼 분 남았어. 삼 분. 삼 분이면 아웃이야, 아웃. 진짜 감동이죠. 와, 우리 아주 가, 마카롱님이 감수성이 풍부한 여자구만. 어, 어우, 너무 피곤하다. 음. 저는 네 번 울컥했어요. 네 번. 마카롱님 능력자요. 남친 마카롱님 능력자. 어우, 딱 이 터널만 오면 왜 이렇게 졸리냐. 미치겠네. 또, 또 졸았네. 와, 난 이 터널만 딱 들어오면, 아, 이게 마음에, 아, 다 왔다 하면서 안정감이, 아, 뭐라 그래야 되지? 긴장이 풀려서 그러나, 아우, 갑자기 이 터널만 난 딱 들어오면 갑자기 눈이 막 감겨. 진짜 미친 듯이 감겨. 여러분들 일 분 남았습니다. 이십 분 되면 방송 종료할 거예요. 열심히 노세요. 아, 이십 분이다. 아우, 졸린다. 아우, 차 세우고 자고 싶다.
아우, 이십 분이에요. 여러분들 또 조만간 또 소통해요. 아우, 저 너무 피곤하네요. 차를 좀 세워놓고 자야 될런지. 진짜 너무 피곤하다, 너무 피곤하다. 예. 아우, 딴지유성님, 아유, 아, 반갑습니다. 왜 나 방송 끝내려는데 갑자기. 어.
야야, 또 조는 거야? 오 분만 가면 돼.
예. 딴지유성님 너무 반가워요.
눈 뜨고 창문 내리고.
맞아요. 이 영화는 무조건 꼭 봐야 되는 거예요. 유성님 잘 지냈죠? 별일 없으시죠? 어우, 피곤해. 아, 유성님이 인제 들어와가지고, 아우, 전화를, 뭐, 아, 전화래. 방송 확 끊어버리기가 좀 그러네. 그래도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, 오늘 너무 감사하고, 이번 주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고, 한 주 되시고, 건강하게 은혜 넘치는 하루하루 되시기 소망합니다. 예, 이제,
어, 어, 차선 넘어간다.
아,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, 사실. 아, 약간 잠꼬대처럼 말했어. 기억이 안 나, 씨.
예, 새로운 한 주 화이팅입니다. 말 잘했죠? 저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. 예, 방송 끄겠습니다. 빠이빠이빠이. 미원왕님 감사합니다. 딴지우성님 감사합니다. 마카롱님 감사합니다. 동부고성님 감사합니다. 커피우유님 감사합니다. 크롱님 감사합니다. 예, 다들 빠빠빠이. 감사해요. 축복합니다. 이게 뭐지 이게? 아이씨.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